안녕하세요. 한국인터넷진흥원 김선남 선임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인터넷진흥원은 2021년 블록체인 사업 통합설명회를 통해 새롭게 신설된 블록체인 확산 사업과 개편된 시범사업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2021년에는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아쉽게도 직접 만나 뵙고 설명드리지 못하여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올해 사업을 준비 중인 사업자분들께 정확한 정보 전달을 드리고자 하며 한국인터넷진흥원 외에도 정보통신산업진흥원, 정보통신기획평가원에서도 동시에 온라인 사업 설명회가 진행되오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2021년 신설된 블록체인 확산 사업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일정 소개를 진행하기에 앞서 새롭게 신설된 블록체인 확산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 그동안 어떠한 의논을 거쳐 사업이 기획되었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체인 확산 사업은 블록체인 적용의 파급력이 높은 분야를 선정하여 블록체인 기술의 장점을 활용하여 신뢰 강화, 비대면 경제, 효율성 제고에 기여할 수 있는 분야를 중심으로 도입하기 위해 사업이 만들어졌습니다. 분야를 선정하기 위해서 작년 초부터 전문가 의견 수렴을 통해 아이템을 선별하고 심도 깊은 토론을 통해 1차 11개의 아이템을 선정하였습니다. 이후 블록체인 확산 전략을 6월 24일에 발표하면서 최종적으로 블록체인 7대 분야 전면 도입 아이템을 발표하였으며 도입된 7대 과제에 대하여 국내외 사례 검토 및 담당하는 주관부서와 긴밀한 협의를 통해 올해 사업의 구체화를 추진하였습니다. 11월부터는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해 사업별 제안 요청서를 한국인터넷진흥원, 주관기관, 블록체인 컨설턴트 등과 작업을 진행하였으며 완성된 제안 요청서를 기반으로 최종 협의 후 조달 공고 형식을 갖춘 사업별로 1월부터 조달청 나라장터를 통해 공개가 될 예정입니다. 확산 사업 중 기부 분야는 한국인터넷진흥원 자체 공모 방식으로 진행되오니 유의해 주시기 바라며 조달 사업과 자체 공모 사업에 대해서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체인 확산 사업의 추진 방향입니다. 세계 각국은 블록체인 전략 발표를 통해 블록체인 도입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집중 분야를 선정하여 지원 중에 있습니다. 이에 우리나라도 2018년부터 진행해온 블록체인 시범사업과 작년부터 시행한 블록체인 특구 사업의 결과를 토대로 국민 체감도와 파급력, 향후 전면적인 서비스를 적극 추진하고자 하는 의지를 고려해 블록체인 확산 전략에서 7대 분야를 선정했고, 올해에는 그중 5개 사업인 투표, 기부, 사회복지, 고객관리, 신재생에너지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블록체인 확산 사업의 사업 개요입니다. 블록체인 확산 사업은 과제당 15억 규모로 사업이 추진되는 사업으로 그림과 같이 조달청 공고, 한국인터넷진흥원 자체 공모 두 가지 방식으로 추진됩니다. 우선적으로 조달청 공고 방식은 투표, 사회복지, 고객관리, 신재생에너지 총 4개 과제가 추진되며 사업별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 보건복지부, 우정사업본부, 산업통상자원부와 같이 주관기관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사업별로 조달 납품 방식으로 진행되므로 주관기관이 사업별 특성에 맞게 블록체인 확산 사업의 사업기획을 진행 중이며 한국인터넷진흥원과 전문 컨설턴트는 블록체인 확산의 관점에서 사업을 지속적으로 검토한 뒤 한국인터넷진흥원이 조달청에 사업 발주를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 자체 공모 사업은 기부 아이템을 추진하며 추진 방식에 있어서는 2019년도부터 20년도에 추진된 민간주도 국민 프로젝트 방식을 차용하여 진행됩니다. 자체 공모에 대한 형식 등 전반적인 궁금한 사항이 있으신 경우 뒷단에서 발표할 기부 분야 사업에 대해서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한국인터넷진흥원 입찰 공고에 들어가셔서 지난 민간주도 국민 프로젝트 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조달청 공고 방식과 한국인터넷진흥원 자체 공모 사업에 대한 세부 정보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달청 공고 방식 추진 일정입니다. 과제별로 예산은 15억 규모로 감리비용이 포함된 사업입니다. 세부 추진 일정을 설명드리자면 우선 작년 11월부터 작성 중인 주관기관별 제안 요청서에 대한 내부 최종 협의와 조달청 공고 준비가 올해 1월까지 진행됩니다. 추진 과정에서 주관기관별로 특성이 다르며 내부 협의 과정에서 사업별로 상황이 다르므로 최대한으로 1월에 발주를 진행할 예정이지만 일부 사업의 경우에는 계획된 일정보다는 지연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조달 공고 및 설명회 단계에서는 조달청의 사업에 대한 제안 요청서를 공개하며 사업별로 의도한 내용과 구축 방식에 대하여 주관기관별로 설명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코로나19 상황을 고려하여 비대면 방식으로 공개할 수 있는 방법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사업자 지원 접수 단계에서는 사업계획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조달청에서 권고하는 공개기간을 준수하여 접수받으며, 이후 중앙조달의 공정한 절차를 통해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하여 기술협상과 계약 체결이 진행됩니다. 최종적으로 선정된 사업자는 12월까지 사업별 목적에 맞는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사업 추진 과정에서 사업의 진도 확인과 목적에 맞는 구축이 진행되는지 중간보고와 최종 보고를 통해 확인 예정이며, 국민들께서 구축된 내용을 확인할 수 있도록 2021년도 블록체인 진흥주간을 통해 홍보를 추진할 예정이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조달청 공고 사업에 대한 투표, 사회복지, 고객관리, 신재생에너지 사업에 대한 간략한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이 블록체인 확산 전략 내용 중 일부 발췌하여 공유드리오니 참고하시기 바라며, 조달청 공고 시에는 이러한 내용을 기반으로 개발 대상 업무, 상세 요구사항 등을 자세하게 작성하여 조달청 나라장터를 통해 공개됩니다. 다음으로는 한국인터넷진흥원 자체 공모 사업 전체 개요입니다. 기부 사업의 경우 주관기관이 없는 사업으로 앞서 언급하였듯이 2019년도부터 20년도 민간주도 국민 프로젝트 방식을 차용하여 사업을 추진하게 됩니다. 이번 기부 분야 확산 사업의 목표는 기부금 모금 단계부터 수혜자 전달까지 전 과정을 블록체인에 기록해서 수혜자가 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사업 예산의 정부 지원금은 15억 원 규모이며 참여 사업자의 제한은 없지만 반드시 공동수급 방식으로 구성하여 지원하여야 합니다. 본 사업은 매칭펀드로 진행되며 접수가 끝난 후 적합성 평가와 선정평가를 통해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적합성 평가는 제출하신 서류들을 검토하는 서류평가며 선정평가는 발표평가입니다. 발표평가는 반드시 본 사업의 총괄 책임자인 PM님이 발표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만약 3개 이하의 사업자가 접수했을 때는 적합성 평가 없이 선정평가만 진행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칭펀드 방식을 설명드리자면 총 사업비의 75% 이내에서 정부 지원금을 지급해드립니다. 단, 대기업은 75%가 아닌 50% 이내로 지급해드립니다. 즉, 이 말을 다시 풀어서 말해보면 총 사업비의 25% 이상 대기업의 경우는 50% 이상을 사업자께서 부담하시면 됩니다. 이때 부담하시는 자체 부담금은 현금 플러스 현물로 편성하시면 되는데, 대기업은 자체 부담금의 15% 이상, 중소기업은 자체 부담금의 10% 이상을 현금으로 부담하셔야 합니다. 매칭펀드 구성 시 해당 장표와 공모 안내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사업계획서 작성하실 때 공동수급 비율을 쓰시는 칸이 있는데 칸 안에는 정부 지원금 분배 비율로 적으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관기업은 가장 높은 비율로 참여하는 기업이며 구성원별 최소 참여 분할 비율은 최소 10% 이상으로 구성하여야 합니다. 기술료는 비징수로 해당 사항이 없으나 저희 KISA에서 요청 시 사업 수행 결과를 공개할 수 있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앞서 개요에서 언급한 내용의 상세 정보입니다. 본 사업은 기부 분야 과제 공모로 상호 출자 방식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정부 지원금 15억 규모가 지원됩니다. 상호 출자는 과제 수행 기업이 총 사업비 대비 민간 부담금 최소 비율 이상을 현금 및 현물로 부담하는 방식이며 국가연구개발혁신법 시행령에 따라 출연금 등 지원 기준 및 민간 부담금 중 현금 부담 기준을 따릅니다. 사업비는 사업 착수 시 70%, 중간평가 이후 30%가 지급되며 70점 미만의 사업인 경우에는 사업비가 회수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원 자격은 별도로 제한이 없으나 아래와 같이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주사업자는 민간 영리 사업자이어야 하며 공동수급 구성이 필수입니다. 공동수급 구성에 있어 가장 높은 참여 비율이 주관기업이 되며 참여하는 기업 및 기관은 최소 10% 이상의 참여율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총괄 책임자는 최소 50% 이상의 참여율로 지정되어야 하며 구성원들은 최소 20%로 구성되어야 합니다. 인건비는 총 사업비의 70% 사용 가능하며 현금으로 사용하는 경우 총 현금의 50%를 넘을 수 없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을 준비함에 있어서 신청 제한 및 유의사항입니다. 사업 신청 전에 제한 사유를 해소하여야만 신청이 가능하며 신청 이후라도 최종 협약 이전에 신청 제한 사유가 발생 또는 발견되는 경우에는 평가 및 지원 제외 대상에 해당됩니다. 이어서 평가 및 지원 제외 사항입니다. 평가 및 지원 제외 사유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접수 마감일을 기준으로 판단하며 선정된 이후라도 협약 이전에 해당 사실이 발생, 발견되는 경우에는 선정이 취소되오니 해당 PPT와 공모 안내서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선정 방식은 공모와 평가를 거쳐 공동수급 사업자를 선정하며 1차 적합성 평가에서는 서면평가를 통해 최종 과제수의 3배수 내외로 선정하게 됩니다. 단 3개 이하의 공동수급 사업자가 신청할 경우에는 적합성 평가 없이 2차 선정평가만 진행되오니 참고하시기 바라며 각 선정 단계에서 평가 점수가 70점 미만의 경우에는 선정이 제외됩니다. 선정 평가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각각의 평가 구분마다 배점이 다르므로 내용을 참고하셔서 평가에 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한국인터넷진흥원 전자계약 시스템 접수 방법입니다. 2021년 블록체인 확산사업 기부 분야 사업자 공모 안내서 및 신청 서식에 따라 신청하시기 바라며 공동수급 구성 시 참여하는 모든 사업자는 회원가입 및 접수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참여기업의 제출자료는 주관기관의 취합 없이 직접 전자계약 시스템에 제출하여야 하며 주관기관은 전자계약 시스템을 통해 참여기관을 호출하여 컨소시엄으로 구성하여야 합니다. 본 사업을 통해 서비스를 어떻게 적용하고 향후 사업화를 통한 확산 방안 등을 사업계획서에 구체적으로 제시하여야 하며 과제 완료 전 실제 환경에서 고객들을 대상으로 최소 1개월 이상 테스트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또한 본 사업이 종료된 이후 1년 이상 서비스를 유지하여야 하며 블록체인 진흥주간, 전문가 자문단, 국민참여단 등 대국민 인식제고 활동이 병행하여 진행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 사업을 통해 제작된 결과물에 대한 소유권 및 지식재산권의 기타 일체의 법적 권리는 사업자가 소유하되 한국인터넷진흥원 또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공공의 목적으로 결과물을 사용할 경우 사업자는 이를 무상으로 제공하여야 합니다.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공동수급 사업자는 원가조사 전문기관으로부터 사업비 검토 및 재산정이 추진되며 원가조사 전문기관 재산정 결과 미수용 시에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정보통신방송사업 관리규정, 정보통신방송사업 사업비 산정 및 정산 등에 관한 기준, 공공재정 부정청구 금지 및 부정이익 환수 등에 관한 법률, 한국인터넷진흥원의 관련 규정에 위배되는 공모는 무효이며 한국인터넷진흥원 퇴직자가 설립한 업체, 제출한 내용이 사실과 다른 경우 등 장표에 작성된 내용에 부합되는 경우에는 공모가 무효되오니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인터넷진흥원 자체 공모 세부 일정입니다. 1월 11일부터 한국인터넷진흥원 자체 공모를 통해 기부 분야 공모가 진행되며 2월 25일에 신청서 접수가 마감됩니다. 마감 이후에 추가 접수가 안되오니 공모 안내서에 나와 있는 접수 마감 일시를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접수된 사업계획서들로 적합성 평가, 즉 서류평가를 진행하여 3개의 후보를 추려내며 선정평가, 즉 발표평가를 통해서 우선 협상 대상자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우선 협상 대상자가 정해지면 해당 사업자가 제출하신 사업계획서를 원가 산정 전문 업체의 검토를 통해 적절한 예산이 배정됐는지 확인하고 이후 기술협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기술협상 단계까지 특이사항이 없을 경우 사업협약을 체결하고 사업자께서는 올해 연말 12월 20일까지 사업을 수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업 진행 과정에서 중간평가, 최종평가 등이 진행되며 상세 일정은 사업협약 과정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종평가 이후에는 사업비 정산을 통해 사업이 마무리되는 구조입니다. 사업 신청서 접수 기간은 2월 25일 목요일 14시까지이며 상기 일정은 사업 추진 현황에 따라 변경될 수 있으니 한국인터넷진흥원에 게시되는 공모 안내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감 시간에 임박하여 사업 제안 관련 서류를 제출할 경우 접속자가 급증하여 접수 오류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업로드 시간을 고려하여 최소 1시간 전 접수 권고드립니다. 접수하는 과정에서 문의사항이 있으실 경우 송광수 책임과 김선남 선임에게 내용을 작성하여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해당 내용에 대하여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체인 확산 사업에 대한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